네, 안녕하십니까. 한중 민간경제협력포럼의 지영모 이사장입니다. 올해 사회째를 맡고 있는 한중 경제협력포럼은 올해로 사회째를 맡고 있는 한중경제협력포럼은 지난 이천십오 년 중국 베이징 조호대에서 일 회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 회 대회는 한국 서울에서 개최가 되었고 삼 회 대회는 작년 시월에 중국 탕산시에서 개최가 됐습니다. 올해 사회째를 맡고 있는 한중 경제협력포럼은 우리나라의 중심인 대전, 충청권에서 세종시를 망라한 충청권의 기업인들이 참가할 수 있게끔 대전에서 개최하게 됐습니다. 이번 포럼을 통해서 한중 기업인들이 상호 교류하고 협력하는 그런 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한중 포럼을 통해서 저희는 양국 기업인들이 서로 교류하고 협력하고 하는데 저희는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어, 중국에서 이번에 어, 백여 명이 넘는 기업인이 참가합니다. 그들의 어, 업체들과 또 한국의 또 그들과 협력하고자 하는 한국의 기업들의 어떤 교두보 역할, 저희가 중간 브릿지 역할을 해줌으로써 어, 한중 포럼의 어떤 역할이 예, 주어진다고 봅니다. 어, 과거에 우리가 중국과 합작하는 거는 주로 중국의 그 저렴한 그 인력, 또 한국의 앞선 기술이 합작돼서 상호 협력하는 관계가, 합작하는 관계가 많았습니다. 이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중국이 저희보다 앞선 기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아이씨티 부분은 우리 한국 기업을 능가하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중국에 앞서 있는 그런 아이씨티 산업, 또 한국의 또 신기술들 이런 걸 합작을 해서 상호 어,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게끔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제품이 중국 시장에 진출하는 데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중국 기업과의 합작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단독으로 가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는 것보다는 중국에 이미 자리 잡고 있는 기업과 협력하는 게 어, 실패율도 적고 특히나 아, 중국의 그 거대한 시장을 어, 진출하는 데 발빠르게 할 수 있고 성공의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로 수교 이십오 주년을 맞고 있는 한중 관계는 이제는 우리 젊은이들이 끌어갈 시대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수교 이후에 한중의 젊은이들이 한국어와 중국어, 양국의 문화를 배우기 위해서 지금도 한국의 중국의 유학생이 육만 명 정도가 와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젊은 학생들도 중국의 육만 명 정도가 나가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매년 이렇게 많은 젊은이들이 한중을 배우려고 어, 나가서 공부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젊은이들이 앞으로는 한중 관계를 끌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아이티 분야의 스타트업 부분을 우리 한중 젊은이들이 어, 적극적으로 어, 서로 협력하고 참여한다면 한중 간에 더 앞으로 나은 어, 발전이 있지 않겠나 이런 기대도 해봅니다. 어, 이번 어, 제사 회 한중 경제협력 포럼은 우리나라의 행정 중심 도시인 세종시 그리고 충청, 대전권에서 이 행사가 개최된 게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서울 중심의 대도시 중심의 어, 한중 경제협력 포럼이 개최됐다면 이번에는 어, 우리나라의 신도시 또 우리 한중 간의 중국과 협력하기를 간절히 원하는 대전 충청권에서 이 행사가 개최가 돼서 많은 기업인들이 서로 협력하고 합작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될 수 있다고 봅니다.